아니, 우리가 이렇게 음식을 준비하는 와중에 벌써 우리 게스트분이 오셔가지고, 자, 우리 손님이 오셨으니까 welcome drink.
계란. 네. 드링크. 네.
선생님,
자, 오늘의 게스트 연출가 표현진 선생님이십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연출 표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환영합니다. 갑자기 무슨 식당 같아요.
<laughs> 아이,
환영합니다. 그러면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우와, 눈을 마주쳐야 돼.
눈을 마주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항상.
우리 프로그램에 무대 위에 서 계신 분 외에는 첫 손님이세요.
첫 손님이십니다.
영광이네요.
네. 표현진 선생님께서는 우리나라 지금 그 연출계를 주름 잡는 인물로,
그러고 싶은데.
주름을 더욱 잡는 <laughs> 작품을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그 투란도트 하셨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때 반했죠.
예술의 전당 투란도.
그럼 연출가라고 하셨는데 연출가는 보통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을 연출가라고 하죠?
글쎄요, 오페라의 전반적인 거를 결정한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총괄해야 된다고 말씀드려야 할까요? 음악 팀이 따로 있고 무대에 관련된 것들, 전반적인 거, 가수들하고의 커뮤니케이션, 무대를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제가 총 책임을 지고 진행하는,
거의 그러면은 그 작품의 헤드격인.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엄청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처럼 보이나 저는 조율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네, 조율하는 사람. 좋은 요소들을 가지고 하나의 덩어리를 잘 조율할 수 있는 사람이 연출가인 것 같아요.
근데 오페라 연출가라고 하면은 오페라를 그만큼 속속들이 알고 그 장면을 어떻게 하면 색다르게 또 연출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네, 재해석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워낙 유명한 작품들은 너무 유명한 연출가들이 너무 멋있게 만들어 온 작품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너무 힘들어요. 창작이라. 새로운 걸 뭔가 만들어내고 뭔가 새롭게 구상하고 새로운 무언가를 보여준다는 게 사실 쉬운 직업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작업인 것 같아요.
네, 색다르게 아니면 엄청 획기적으로 하는 경우도 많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예.
기존의 작품들을 재해석하면서 그러면 거의 그거는 연출가의 의도게.
의도죠. 그러니까 예, 들어가야죠, 무조건. Traditional한 연출도 너무 좋지만 좀 더 신선하게, 좀 더 새롭게 기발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새롭고 신선하게 풀어가는 연출이 되고 싶고.
드라마에 어떤 PD가 연출하는 거에 따라 올해 장희빈과 다음에 장이 어떤 달라지잖아요.
그쵸.
옛날에 십몇 년도에 했던 그때 장희빈이 너무 좋다. 그건 좋은 거지 그게 정답은 아니죠.
그쵸.
그럼요.
오페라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같이 작업을 해보고 했을 때 그런 면에서 선생님 작업하는 거에 되게 반했었죠.
음.
살아있게 만들고 강요가 아니라 성악가들이나 음악 같이 하는 분들이 내 현재 이야기처럼 느끼게 할 수 있게 녹아들게 하시더라고요.
네. 어떻게 아셨어요? <laughs> 같이 작업을 한 번 하고 그걸 벌써 캐치를 하시다니.
오.
살아있지 않는 캐릭터는 이제 관객들이 찾지 않는 것 같아요. 예, 살아있는 캐릭터, 그 안에 녹아들어서 그 인물로서 표현하는 오페라가 아니면 미안한 말이지만 뮤지컬, 영화, 예, 다 밀리지 않을까요?
도태되는 거죠.
그렇죠. 그냥 아름다운 음악을 표현하기에는 콘서트가 맞는 것 같고 이 극을 제대로 보여주고 오늘의 이 현재 시점에서 이 오페라를 재해석하는 어떤 작품으로서 다가가려면 가수라기보다 저는 배우로 표현하면서 이 작품을 다뤄주길 바란다.
음. 아,
항상 그렇게 요구를 해요. 그래서 좀 더 살아있고 좀 더 몰입감 있는 작품이 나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어렵네요, 뭔가가.
어려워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아니, 리허설 할 때 연출가와 또 지휘자랑도의 기싸움하는 것도 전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친한 경우가 잘 없어요, 보면.
네, 많이 하죠. 왜냐하면 감정적으로 난 여기를 좀 더 끌고 싶고 호흡에 있어서 맞춰주길 바라는데 지휘자 선생님이 해석한 음악하고 다른 경우는 항상 서로 조율해야 되고 설득하고 설득당하고 하는 과정들이 있어야 될 거.
아,
당연한 거고 그 작업 자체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항상 같이 작업하고 제 의도가 들어가서 이런 의도로 가수들하고 이런 호흡에서 이 음악을 만들어 가는데 지휘자님께서 허락하시고 그리고 그 설득을 충분히 만들어 주시는 지휘자랑 작업 좋아하지 저희가 다 만들어 놓고 지휘자 선생님 저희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으시고 그냥 자기 템포에 자기 감정에 지휘하시는 지휘자님하고 작업을 하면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음, 와서 지휘만.
그리고 결과적으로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 관객들이 느끼는 거죠.
맞습니다. 예. 음악은 호흡이고 같이 만드는 하모니인데 그 하모니가 깨지니까 관객들도 당연히 그 깨진 하모니를 좋아할 리는 없겠죠.
서로 타협할 때도 있어야 되고.
통 연출가 이제 선생님들께서는 곡의 템포나 흐름 이런 것도 정할 수 있나요?
요즘은 좀 그렇죠.
그렇죠.
예, 요즘은 특히나 사실 운명의 힘도 저희가 콘서트 버전이어가지고 1막과 3막을 하고 2막을 끝내고 다시 3막으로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제가 순서를 바꿨어요.
어, 어,
예, 그거는 가수들의 컨디션도 저희가 조절해야 되고 스토리상 그렇게 순서를 바꿔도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는 판단하에 지휘자님하고 충분히 협의하에 그렇게 진행해 봤는데 콘서트용으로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가도 네.
네.
그런 내용들이 변화가 항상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극이기 때문에 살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을까.
그리고 요즘엔 정말 새로운 시도를 계속 해보지 않으면 루즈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오페라는 특히나 관객들이 좀 더 신선하고 새롭다, 저번 버전이랑 다르네, 그래서 이번에는 재밌었어 평가할 수도 있는 것 같고 비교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비교하기 위해서 예전 것을 찾아볼 수도 있는 것 같고.
아, 진짜 계속 창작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건 어떻게 보면 가지고 있는 걸로 재조합이라든지 뭐.
맞습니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평소에 선생님의 성격도 계속 새로운 걸 원하시나요?
저도 반복적인 걸 일을 정말 싫어하고 못하고요. 생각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가만히 생각하고 또 왜 저렇게 했을까? 저 사람은 왜 저런 감정으로 요리를 할까? <laughs> 무슨 감정으로 요리를 할까?
<laughs> 소리가.
예, 이렇게 생각하고 의도를 찾아보고 왜 저렇게 쳐다볼까?
아,
그런 생각을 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예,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거? 그런 거에 부담스럽거나 두려워하지 않는 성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생각을 모으는 시간들이 필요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과정들은 어떻게?
그 과정이 사실은 쉽진 않고 그 과정의 시간이 좀 점점 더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품을 거듭하면 할수록 더 좋은 생각을 찾기 위해서 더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거나 아니면 저를 괴롭히는 것 같아요. 예, 왜 못 찾는 거야? 왜 더 좋은 아이디어를 못 끌어내는 거야? 이러면서 그 시간을 잠을 쪼개서, 예, 혹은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그런 식으로 그 작업, 그 아이디어를 찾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사실 작품 의뢰가 들어오고 다음 작품 하기 전까지 제가 충분히 시간을 갖거든요. 그러니까 한 적어도 3개월 이상의 이 작품에 몰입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그 다음 작업을 위해서 충분히 시간을 또 갖고 그 작업을 이제 진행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1년에 몇 작품 할 수는 없어요. 예, 그렇지만 그 시간들이 점점 거듭할수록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행도 많이 다니고 영화도 많이 보고.
이렇게 잠 기다리면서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가 딱 있잖아요.
맞아요.
그때가 언제?
음악을 수천 번 들었을 때.
같은 음악을.
네. 같은 음악을 수천 번, 수만 번 듣고. 의도는 사실 대본 분석을 하면, 아, 나는 어떤 의도로 이 작품을 해석해야겠구나라고 이제 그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 하나하나의 그 씬별로 내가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는 제가 수만 번의 음악을 듣고 그 작품의 해석을 다시 보는 시간? 네, 그래야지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오. 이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저희도 진짜 많이 하면 할수록 수천 번, 수만 번 하면 할수록 그게 체득이 돼서 다시 재탄생하면서 나오는 그런 느낌.
맞아요.
아, 신기하다.
맞습니다.
이게 직접 연주를 안 하셔도 그게 아, 그렇지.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음악을 들을 때 정말로 귀한 음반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진짜 진짜 퀄리티 높은 음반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음반을 찾는, 그러니까 음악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래야지 그들의 그 음악에서 나오는, 그 해석에서 나오는 그 음악을 계속 듣다가 듣다가 보면 아이디어가 팍 갑자기 튀어나오면 <gasps> 눈물을 막 흘리거나 너무 행복해서 막 그 아이디어로 막 갑자기 또 막 다 풀리고 이런 것 같아서 음반이 저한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워낙 다양한 버전이 있잖아요.
네.
뭐 그러니까 템포별이 너무 다르게 연주되는 그런 앨범들을 들어보고 제 의도랑 거의 비슷한 음반을 이제 선택을 해서 이제 그 음악을 듣죠. 대신에 이제 그렇게 되면 지휘자랑 <laughs> 협의를 아주 잘 해야 되죠. 예.
이야기, 커뮤니케이션이.
네.
예, 잘해야 되죠.
<laughs>
저의 해석과 음악의 템포와 느낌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지휘자 선생님이 또 생각하는 템포가 또 확실히 다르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제가 당연히 수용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 동선이라든지 느낌을 다르게 가져가기도 하고. 근데 그게 작업이니까, 예, 그게 작업이니까 제 것만 욕심 부릴 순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떻게 연출가라는 직업을 하시고, 네, 선택.
선택하게 됐어요. 제가 학교 오페라를 하게 됐는데 그때 이제 조연출이라는 파트를 구하고 있길래 제가 지원을 해서 같이 참여를 하게 됐어요.
음.
그런데 연출 선생님이 너무 멋있었고 그 연출 선생님께서 하나하나, 예, 여자 연출가셨으니까요.
아니, 생김새가 멋있으셨다고? 아,
예, 그 카리스마, 예, 그리고 모든 스토리와 분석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시고 저희들을 지도하시고 의상부터 무대 디자인, 심지어 뭐 메이크업까지도 모든 분야를 1에서 100까지 다 관여하시는 모습에 제가 홀딱 반했어요. 예, 그래서 아, 가수만 멋진 게 아니구나. 무대에 서야지만 꼭 멋진 음악가로서 성공하는 게 아니라 그 뒤에서 그 가수들을 아주 멋지게 빛낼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직업이 또 있구나라는 걸 제가 그때 알게 되고, 그러면서 연출이란 분야에 관심을 갖게 되고 공부를 해야겠다 결심하게 된 거예요. 저는 진짜 정말 멋진 조연출이 되고 싶었거든요. 제 꿈이 선생님의 정말 멋진 조연출이 되고 싶어서 그러려면 어떻게 할까 했는데 이 오페라는 언어, 특히 이태리 작품이 굉장히 많이 올려지고 있으니 이태리어를 공부하지 않고서는 깊이 이 대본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제가.
어, 그쵸. 네.
그래서 이태리어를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선생님이 얘기하시는 그 의도를 작업을 잘 할 수 있게끔 제가 서포트를 해야겠다 해서 유학을 가야겠다 결심했던 거예요.
그래서 가신 게 이태리.
네, 토리노에 있는 베르디 음악원이거든요. 다행히도 동양인 최초로 입학을 하게 돼서 거기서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오, 이태리 연출에서는 뭘 배워요? 전반적인 그런 뭐 역사부터 다 배우는 건가요? 뭐 연출이 뭔지부터?
음악, 음악 분석, 음악과 관련된 모든 공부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였고, 당연히 연극적인 요소, 그다음에 영화도 찍어야 됐고, 뭐 다양한 장르, 의상학, 무대학 공부는 기본이고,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영화도 공부할 게 너무 많은데요. <laughs> 근데 재밌었을 것 같아요.
공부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조연출을 하고 갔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두렵진 않았고 다 너무 도움이 됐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도 너는 경험을 하고 온 친구니까 믿고 저한테 많은 역할을 선생님께서 주셨던 것 같아요.
네. 처음.
네. 최고네, 최고네. 그런 분이 계시면 소개 좀.
다 내 거. <laughs>
<laughs> 오페라 하면 어렵죠. 너희들은 재미없는 장르잖아.
아, 뭔가.
이 내용은 안 들어가니까 우리 방송에.
네.